우리나라 전쟁사에서 최고의 명장을 꼽으라면 이순신 장군이라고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이순신 장군을 모를 사람이 없을 것이고 연전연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렇게 명장이 되어진 이유가 무엇인지 이순신 리더십 연구소 소장인 임원빈 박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순신이 유능한 장수인 이유는 열세한 상황에서 우세한 적과 싸워 이겼기 때문이 아니라 언제나 우세한 상황을 만들어 놓고 싸웠기 때문이다. 우리는 이순신 장군 하면 명량해전을 떠오르게 됩니다. 13척의 전함을 가지고 330여 척의 왜군 선단을 거의 절멸시킨 위대한 승리의 사건 알고 있지요. 그런데 그것은 최악의 상황에서 거둔 극적인 승리였을 뿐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연승을 하게 된 것은 항상 우세한 전력을 유지하며 흩어져 있는 적을 기습하는 전략으로 승리했다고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승리의 법칙을 알고 그 법칙을 따름으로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전쟁에서의 승리는 우연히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승리할 수 있는 법칙이 있어요. 그 법칙을 따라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삶은 영적 전쟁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삶이 어떤 것인지 베드로가 그의 서신에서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그리스도인의 삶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서 돌아다니고 있는 마귀를 대적하는 영적 전쟁입니다. 보이는 세계가 있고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 속에서 보이는 세계에 악한 영향을 끼치는 악한 영들과 그 악한 영들을 따르는 이 땅의 어둠의 세력을 가진 자들, 그들과 싸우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승리의 법칙을 따라야 합니다. 전쟁에서 승리의 법칙이 있듯이 세상의 전쟁을 본다고 해도 승리의 법칙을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영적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승리의 법칙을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승리의 법칙은 무엇입니까? 오늘은 이 법칙과 관련해 가지고 먼저 전제되는 것 한 가지와 그리고 법칙들 몇 가지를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게 될 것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하는 전제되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이미 승리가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2장 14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자기 몸을 십자가 죽음에 내어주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기록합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그 죽음을 통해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과 연합된 자들에게는 이미 승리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을 보면 안타까운 일은 너무 많은 성도들이 이미 주어진 승리를 누리지 못하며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승리하셔서 그 놀라운 승리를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셨고 그 약속이 우리에게 이미 주어져 있음에도 승리를 누리지 못하는 불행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승리가 주어진 전쟁에서 패배를 경험합니다. 전쟁의 날에 비겁하게 뒤로 물러갑니다. 세상과 적당히 타협합니다. 심지어 패배와 타협의 삶을 정상적인 것처럼 생각하기도 합니다. 패배의식, 비교의식, 열등감, 죄책감, 두려움, 그 가운데 사로잡혀 살아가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왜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승리의 법칙을 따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를 읽어보게 되면 마지막 부분에 가서 광야 세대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과 풍요로운 삶을 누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여호수아서를 한번 쭉 읽어보십시오. 정복 전쟁이 있게 되었고, 그리고 그 땅에서 안식과 풍요로움을 누리는 백성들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사사기로 넘어오게 되면 상황이 전혀 바뀌어지고 있습니다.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보게 되면 자유의 땅에서 종살이를 했습니다. 풍요의 땅에서 궁핍했습니다. 거룩으로 부름을 받은 땅에서 심히 부패했습니다. 승리가 주어진 땅에서 패배자로 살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승리의 법칙을 따르지 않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본문 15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 하고, 여호와 닛시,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라는 뜻입니다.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 승리자가 점령한 곳에 승리의 깃발을 꽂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 닛시라고 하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셨다라는 뜻입니다. 승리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승리는 나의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하나님이 세우신 승리의 법칙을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승리의 법칙이 무엇입니까? 지난번 시간에 이미 두 가지는 말씀을 드렸고 오늘 남은 것을 말씀을 드리게 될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두 가지, 첫 번째는 소극적인 믿음에서 적극적인 믿음으로 나아가라. 두 번째는 최선을 다하라. 동시에 기도의 손을 들라. 세 번째부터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가족들과 함께하라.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가족들과 함께하라. 본문 12절에 보게 되면은 모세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손을 들고 기도를 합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깁니다. 모세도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계속 손을 들고 있을 수가 없었어요. 손이 내려오기를 시작합니다. 그것을 보고 아론과 훌이 모세의 좌우편에 서서 손을 들어 주었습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것은 모세 혼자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아론과 훌이 함께하여 도와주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 나가서 싸웠기 때문입니다. 인생길에서 찾아오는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나 홀로 믿음 생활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가족들과 함께하고 서로 붙들어 주어야 합니다. 설교자의 왕이라고 불리우는 스펄전 목사, 설교를 얼마나 잘했는지 기독교 역사에서 이 사람을 설교자의 왕 이렇게 부르게 되는데요. 그에게 한 번은 어떤 사람이 찾아와서 질문했습니다. 목사님이 능력 있는 설교를 하시고 교회를 부흥시킨 비결이 무엇입니까? 스펄전 목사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 사람을 데리고 교회 지하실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문을 열어보니 거기는 몇 분의 권사님들이 꿇어 앉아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스펄전 목사가 말을 합니다. 바로 저것입니다. 교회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이렇게 주어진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부탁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1장 11절입니다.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를 인하여 많은 사람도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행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는 바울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자에게 얹으면 병이 낫고 귀신 들린 자에게 얹으면 귀신이 쫓겨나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그러한 사람이 무슨 다른 사람에게 기도를 부탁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종종 성도들에게 기도를 부탁을 합니다. 왜 그런 것입니까? 하나님의 가족들과 함께 해야만 비로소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고백을 한번 다시 보십시오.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를 인하여 내가 은사를 얻게 된 것, 그리고 그 은사를 활용해서 능력 있는 사역을 감당한 것은 너희들이 기도해 주었기 때문이니 계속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혼자 힘으로 신앙생활에 승리할 수 없습니다. 가끔 보게 되면은 자신의 영성이 뛰어나가지고 무슨 은사를 받고 그래서 일을 감당하는 것처럼 교만을 떠는 사람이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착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은사를 받아 하나님의 큰 일을 하는 것은 누군가가 나를 위하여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 서로라고 하는 말이 50번 이상 등장합니다. 서로 사랑하라, 서로 기도하라, 서로 격려하라, 서로 짐을 지라, 서로 권고하라, 서로 용서하라, 서로 헌신하라. 이렇게 서로를 반복해서 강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서로 함께할 때만이 영적으로 성장하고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 홀로 신앙생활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가족들과 함께 하십시오. 기도의 동역자를 만드십시오. 셀 모임에 참여하십시오. 교회 각종 사역팀에 여러분이 가진 은사를 따라서 헌신하십시오. 혹시 아직까지 말씀을 듣고 있는 분들 중에 등록하지 않고 다니는 분들이 있다면 이제는 등록하셔서 하나님의 가족들과 함께 하십시오. 그때 우리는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 법칙, 믿음의 걸음을 결코 포기하지 말라. 본문 12절 하반절과 13절을 보겠습니다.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모세가 손을 들면 이기고 손을 내리면은 지게 되었습니다. 아론과 훌이 해가 지기까지 그 손을 붙들어 주었고 모세는 해가 지기까지 그 손이 내려오지 않게 된 것입니다. 무슨 말인가요? 완전한 승리를 얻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이 손을 들고 기도해 보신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저도 오래전에 철야 기도할 때 손을 들고 기도하게 되면, 그리고 찬송을 부르게 되면 한 2절 정도만 지나도 손이 아프고 힘들죠. 하루 종일 해가 지기까지 손을 들고 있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완전한 승리를 경험하기까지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려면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의 경우를 보게 되면 공통점이 있는데요, 포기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지만 그 걸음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계실 때에 한 중풍병자를 친구들이 침상째 메고 온 경우가 있었습니다. 가서 보니 너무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예수님께로 나갈 수 없었습니다. 그때 그 친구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침상을 메고 지붕으로 올라갔죠. 지붕을 뜯고 내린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려면 따라합니다. 지붕이라도 뜯어야 한다. 그러한 믿음이 있어야 되죠. 쉽게 포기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기독교 역사에서 영국의 양심이라고 불리우는 윌리엄 윌버포스, 그는 악법과 싸워서 수많은 회유와 그리고 죽음에 대한 위협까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싸우게 되었고, 그러므로 영국에서 노예 무역이 폐지되고 노예 제도가 폐지되어지는 위대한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 로마 교황청에서 그를 죽이려고 했지요. 많은 회유와 협박들이 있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교회에 놀라운 개혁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 원하신다면 여러분이 내디딘 그 믿음의 걸음을 결코 포기하는 삶이 되지 마십시오. 웅진 지식하우스에서 발간한 고통은 너를 삼키지 못한다 라는 책이 있는데요. 부룬디 대학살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청년 의사 대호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 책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 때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들어보십시오. 잊지 마라. 고통은 아픔 때문에 두려운 것이 아니라 자신을 포기하게 만들기 때문에 무서운 것이다. 정면으로 직시하라. 그것이 너를 삼키지 못하도록. 고통이 인생길에서 찾아오게 되는데 그 고통이 무서운 이유는 아픔 때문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있는 고난의 고통이 무서운 이유는 우리를 포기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인생을 포기하게 만들고 믿음의 걸음을 포기하게 만들고 의미 있는 인간관계를 포기하게 만들고, 그래서 그것이 무서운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있는 고난의 고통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무엇이든지 정면으로 직시하십시오. 뒤로 물러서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정면으로 맞서십시오. 그리고 바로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서 기도하십시오. 어떤 경우에도 그것이 여러분을 삼키지 못하게 하십시오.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얼마 전에 어떤 성도님이 저를 찾아와서 기도를 부탁을 해서 기도를 해드렸더니 울면서 그렇게 말하시더라고요. 목사님, 나는 혼자밖에 없습니다. 가족들이 한 부모님 중에 한 분은 돌아가시고 한 분은 관심이 없고 나는 혼자밖에 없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고난의 고통을 겪게 되면은 나 홀로 씨름하고 나 혼자만 남은 것처럼 생각이 드는데 아닙니다. 만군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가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일어나고자 하는 여러분의 믿음 그리고 회복에 대한 소망 결코 포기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않는 것이 믿음이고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에게 당신의 능력을 나타내 주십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깃발을 세우라. 본문 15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 하고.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모세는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여호와 닛시, 하나님의 깃발을 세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였고 아론과 훌이 도와주었고 백성들이 나가서 전쟁한 수고가 있었지만 모세는 자기 이름을 위한 깃발을 내세우지 않았어요. 나의 깃발을 꽂은 것이 아니고 바로 그 승리의 날에 하나님의 깃발을 꽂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승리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길에서 무슨 계획을 세우든지 어떤 전쟁을 치르든지 하나님의 깃발을 세우고자 하는 목적으로 행하십시오.
원하는 것을 얻은 후에는 내 깃발 꽂지 말고 하나님의 깃발을 꽂으십시오. 동기와 과정과 목적, 결과, 이 모든 것에 하나님의 깃발을 세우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누군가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왜 그 일을 하려고 하십니까? 예, 하나님의 깃발을 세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한 방법으로 하는 것입니까? 예, 나는 하나님의 깃발을 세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원하는 것을 얻은 후에 사람들이 와서 축하를 하게 되죠. 성공을 축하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깃발을 꽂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에서 예수님 다음으로 위대한 발자취를 남긴 사람은 사도 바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바울은 수많은 사람을 예수님께로 인도했습니다. 많은 교회들을 세웠습니다. 신약 성경에 무려 13권을 기록을 했습니다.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던 복음을 세계 복음으로 확장시켰습니다. 바울 신학은 지금도 인류 역사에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내가 많은 수고를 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깃발을 꽂은 것입니다. 우리도 그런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 교회는 새 예배당 이전 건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서 808천 릴레이 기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기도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합니다. 건축위원들이 자주 모여서 밤늦게까지 함께 의논하고 함께 검토하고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배 시간마다 모든 성도가 마음을 모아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깃발을 꽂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건축이 끝나고 입당하게 될 때에 우리는 이렇게 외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그날 우리는 하나님의 깃발을 꽂을 것이고 바로 그 깃발을 꽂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고 힘써서 준비하는 것입니다. 우리 어떤 사람의 깃발을 꽂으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걸음을 걸어갈 때의 그 걸음걸음 속에 하나님의 깃발을 꽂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깃발이 아니죠. 다른 누군가의 깃발이 아니죠. 승리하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인생의 뒤를 바라볼 때에 정말 하나님의 깃발들이 꽂혀 있는 것을 보는 삶, 이것이 진정한 성공이고 여기에 위대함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승리의 법칙을 따라 행함으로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